장님무사가 무슨 말인지 알아요? 장님무사 무슨 말인지 압니까?
네.
여러분이 하신 일이 마구 칼을 휘두른 거나 똑같아요. 장님무사랑 같단 말이에요. 국회에 들어오면 국회 여기는 방호과가 있어서 자체 경비가 다 돼요. 만약에 위험하다 그러면 국회가 알아서 요청을 할 겁니다. 방호 인력이 모자랄 때는 국회의장이 있어요. 회의 중이에요. 근데 여러분이 난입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장님 무사와 마찬가지로 생각과 판단을 정지시킨 거예요. 근데 무장병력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위험성을 얘기하는 건데 귀가는 아까 큰 소리로 국회를 방하러 지켜주러 왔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게 온 국민이 납득하겠느냐 이 말이에요. 전시에 그렇게 하란 말이에요. 전시 잘 하기 위해서 민간 안전을 잘 살피고 훈련을 하는 것을 누가 나무랍니까? 국회가 야밤중에 난입해서 훈련하는 장소입니까?
그렇습니다.
어떻게 그렇게 생각 없이 말을 해요? 이 와중에 앉으세요.